미국이 한국에게 부탁했습니다. 우리 일자리 좀 만들어줘. 한국 기업은 돈을 투자하고 공장을 세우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범죄자 취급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을 파헤쳐 봅니다. 2025년 9월 4일 미국 조지아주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대표 기업인 현대자동차그룹과 LG에너지솔루션이 함께 건설하고 있던 배터리 공장에서 한국인 기술자 300여 명이 한순간에 체포되었어요. 새벽 6시 평소와 다름없이 공장 건설 현장에 나온 한국인 기술자들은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미국 이민세관단 속국 요원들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아이스와 HSI 요원 400여 명이 무장한 채 공장을 포위했고 그들의 손에는 수갑과 케이블 타이가 들려 있었어요. 여권을 보여주세요. 요원들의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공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은 당황한 채로 가방에서 여권을 꺼내며 서로를 바라봤어요. 이들은 모두 합법적인 비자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원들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비즈니스 목적의 단기 방문 비자인 B1이나 전자여행 허가인 에스타로 입국한 상태에서 실제 노동에 참여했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미국 법상 이러한 비자로는 취업이 금지되어 있었고 요원들은 이를 불법 취업으로 판단했습니다. 순식간에 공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의 손목에는 케이블 타이가 채워졌고 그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분노, 그리고 두려움이 뒤섞여 나타났어요. 이들 중 상당수는 한국에서 수년간의 경험을 쌓은 숙련된 배터리 제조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돼! 한 기술자가 외쳤지만 요원들은 묵묵히 자신들의 임무를 수행할 뿐이었어요. 현장에 있던 475명이 모두 체포되었고 이는 미국 이민당국 역사상 단일 현장에서 벌어진 최대 규모의 단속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한국에 전해지자 정부는 물론 국민들까지 충격에 빠졌어요. 한미동맹의 상징이라고 여겨졌던 조지아 공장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단순한 이민 단속을 넘어서 한국과 미국 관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조짐을 보였습니다. 체포된 한국인 기술자들이 버스에 실려 조지아주 폭스턴에 위치한 이민자 수용시설로 향하는 동안 한국 정부는 비상상황에 돌입했어요. 외교부 청사에는 긴급 상황실이 가동되었고 조현 외교부 장관은 급히 소집된 회의에서 단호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부당하게 구금당하고 있는 상황을 절대 묵과할 수 없어요. 조현 장관의 얼굴에는 분노와 걱정이 동시에 드러났습니다. 그는 즉시 워싱턴 주재 한국 대사관에 지시를 내렸고 조기중 총영사를 비롯한 외교부 현장 대책반이 구금시설로 급파되었어요. 한편 폭스턴 수용시설에서는 한국인 기술자들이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 위에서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쇠사슬로 손발이 묶인 채 이송되었고 수용시설 내에서도 자유로운 움직임이 제한되었어요. 평생 범죄와는 거리가 멀었던 이들에게 이런 경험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 있어야 하는 거야? 한 기술자가 동료에게 속삭였어요. 우리는 미국 경제 발전을 위해 왔는데. 하지만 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회사의 지시에 따라 미국에 와서 자신들의 기술을 전수하려 했을 뿐이었어요. 수용시설 밖에서는 한국인 가족들이 면회를 위해 긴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아버지를 만나러 온 여성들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아이들은 왜 아빠를 만날 수 없는지 이해하지 못한 채 울고 있었어요. 이 광경을 본 미국 언론들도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 지역 언론인 사라 윌슨은 수용시설 앞에서 리포트를 하며 말했어요. 이들은 모두 고도로 숙련된 기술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범죄자처럼 구금되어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당혹감이 묻어났습니다. 미국 국토안보 수사국은 9월 5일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단속의 정당성을 주장했어요. 체포된 이들 중 다수가 방문 비자를 부정하게 사용했고 비자 조건을 위반해 불법으로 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설명은 오히려 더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의 진짜 배경에는 예상치 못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토리 브레넘이라는 이름의 무명 정치인이었어요. 몇 달 전 조지아주 상원의원 공화당 경선에 참여했다가 낙선한 브레넘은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만들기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내가 트럼프 행정부에 제보했고 기분이 좋아요. 브레넘은 언론 인터뷰에서 당당하게 말했어요. 불법 체류자들을 몰아내기 위해 신고한 거예요. 브레넘의 눈에는 자신이 애국적인 일을 했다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브레넘이 예상하지 못한 것은 지역 주민들의 분노였어요. 현대차 공장이 들어온 후 서배너 지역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인구가 22%나 급증했고 그 절반이 한국인들이었어요. 이들은 단순히 일자리를 가져간 외국인이 아니라 지역 경제를 살린 구원자들이었습니다.
현지 식료품점을 운영하는 세미 렌츠 씨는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한국인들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져버렸어요. 이들 없으면 저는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렌츠 씨의 가게는 한국인 기술자들과 그 가족들이 주요 고객이었거든요. 미국 네티즌들도 브래넘을 향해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이 여자는 정신이 나갔어. 얼마나 많은 일자리가 없어졌는지 알아? 조지아주 일자리 8,400개 안녕, 공화당원들 정말 고마워. 소셜미디어에는 브래넘을 비난하는 댓글들이 폭주했어요. 한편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은 즉시 대응에 나섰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긴급 성명을 통해 말했어요. 본사에 직접 고용된 인원은 체포되지 않았지만 협력업체 직원들의 구금으로 공사를 전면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한 공사 지연이 아니었어요. 연간 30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이었던 이 공장은 조지아주 경제의 새로운 동력이 될 예정이었거든요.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 주지사가 역사상 최대 규모의 경제 개발 사업이라고 자랑했던 프로젝트가 한순간에 멈춰선 것입니다. 현지 주민들은 브래넘의 신고로 인해 자신들이 피해를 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현대차가 철수하면 어쩌지? 불안감이 지역 전체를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워싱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뒤늦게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은 기자들의 쏟아지는 질문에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어요. 대통령은 외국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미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가고 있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정부가 전문 인력 비자를 충분히 발급하지 못해 발생한 문제라고 지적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은 이 사건을 동맹정신에 어긋나는 특이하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본다며 한국인들의 분노를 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어요. 80년 동안 동맹을 맺어왔는데 이게 뭐야? 우리가 막대한 투자를 했는데 배신당한 기분이야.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는 미국을 비판하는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한국 국민들이 분노한 것은 구금 과정에서 드러난 모습이었어요. 아이스가 공개한 영상에는 한국인 기술자들이 쇠사슬로 손발이 묶인 채 버스에 태워지는 장면이 담겨 있었거든요. 범죄자도 아닌데 왜 저렇게 해야 하는 거야? 국민들의 자존심이 크게 상처받았습니다. 현대차 노동조합은 즉시 성명을 발표했어요. 우리 동료들이 부당하게 구금되었다. 정부는 강력한 외교적 조치를 취해야 한다. 노조위원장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긴급 지시를 내렸어요. 대처에 미비한 부분이 있는지 점검하고 우리 국민들이 하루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라. 청와대는 미국 측에 강력한 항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여한구 통상교섭 본부장은 기자들 앞에서 단호하게 말했어요. 우리 기업과 국민이 부당하게 권익을 침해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정부는 현대차그룹과 LG에너지솔루션을 포함한 대미 투자 기업들과 긴급 간담회를 열고 비자 체계 점검에 나섰어요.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미 벌어진 일을 되돌릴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300여 명의 숙련된 기술자들이 구금되어 있는 상황에서 공장 건설은 완전히 멈춰섰고, 이는 양국 관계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있었어요. 사건 발생 이틀 후 국제 언론들이 이 사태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룸버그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가 현대차 습격으로 무산되었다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CNN은 연일 이 사건을 톱뉴스로 다뤘어요. 영국 가디언의 기자 존 스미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이 한국인 근로자를 구금할 당시 이 중 최소 한 명은 합법적으로 미국에서 거주하며 근무 중이었다는 점을 알면서도 구금했다는 것이 드러났어요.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과잉 단속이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조지아 지역 방송사 WSB는 현지 상황을 생생하게 전했어요. 현대차 공장 건설이 중단되면서 지역 경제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현지 일자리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어요. 앵커의 목소리에는 우려가 묻어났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의 가족들은 연일 수용시설 앞에서 농성을 벌였어요. 김민정 씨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남편은 단지 자신의 기술로 미국 발전에 도움을 주려 했을 뿐인데 왜 범죄자 취급을 받아야 하나요? 아이들은 아빠를 그리워하며 계속 울고 있었어요. 미국 내 여론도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 주민 마이클 존슨은 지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말했어요. 한국인들이 우리 지역을 살렸는데 이렇게 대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들은 우리의 이웃이었어요. 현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데이비드 리씨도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과 그 가족들이 우리 단골 손님이었는데 하루아침에 모두 사라져버렸어요. 매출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워싱턴의 정치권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민주당 의원 낸시 펠로시는 성명을 통해 동맹국 기업에 대한 과도한 단속으로 미국의 신뢰도가 추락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공화당 내부에서도 균열이 나타났어요. 조지아주 선출 공화당 의원들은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거든요. 그들은 현대차 공장이 가져올 경제적 혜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삼성전자도 긴장하기 시작했어요. 삼성 임원 한 명은 익명을 조건으로 텍사스 테일러 공장 건설을 위해 12월부터 인력을 파견해야 하는데 비자 발급이 원활할지 걱정된다고 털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일 이번 사태 발생 직후에는 단속된 우리 국민을 향해 그들은 불법 체류자일 것이라며 냉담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러다 사흘 후 한국과 미국의 여론들이 일제히 비판을 쏟아내자 태세전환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예상치 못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을 통해 전해진 소식은 충격적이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구금된 한국 국민들이 모두 숙련된 인력이니 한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미국에서 계속 일하면서 미국 인력을 훈련시키는 방안을 검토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조현 외교부 장관은 즉각 반박했어요. 우리 국민이 대단히 놀라고 지친 상태여서 우선 귀국하겠다고 했습니다. 장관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구금시켜놓고 이제 와서 남으라고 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는 것이었어요. 폭스턴 수용시설에서는 한국인 기술자들 사이에 복잡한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일부는 그래도 미국에서 일할 기회를 주는 것 아니냐고 말했지만 대부분은 이런 수모를 당하고도 여기 남아있을 수는 없다며 귀국 의사를 분명히 했어요. 구금시설을 관리하는 지오그룹의 담당자는 놀라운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구금된 한국인 중 35명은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B1 임시상용 비자를 가지고 있었고 체류 기간도 지나지 않았으며 수행한 작업도 비자 취지에 맞았습니다. 이 말은 적어도 일부 한국인들은 완전히 합법적인 상태였다는 뜻이었어요. 그럼에도 이들이 구금된 것은 명백한 과잉 단속이었습니다. 조지아주의 이민 전문 변호사 제임스 윌리엄스는 이는 미국이 인권 침해를 저지른 것이며 차후 집단 소송이 가능하다고 경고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전세기 파견을 결정했어요. 외교부 대변인은 기자회견에서 우리 국민들을 안전하게 귀국시키기 위해 전세기를 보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한국 정부가 얼마나 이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조치였어요. 미국 네티즌들도 한국 정부의 대응에 감탄했습니다.
보세요. 한국은 정말 자국민을 걱정하는 나라네요. 자국민을 데려가기 위해 전세기를 보낼 만큼 신경 쓰는 정부가 있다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하네요. 반면 일본인 3명도 함께 구금되었다고 알려졌는데 일본에서는 이에 대한 보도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한 일본 네티즌은 왜 NHK는 뉴스 안 하냐? 일본인이 구금되어 있잖아 라고 따져 물었습니다. 현대차와 LG에너지솔루션은 결국 22개 프로젝트의 직원들을 전원 철수시켰습니다. 기업 관계자는 남아있는 절반의 직원으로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며 공장 문을 닫았다고 발표했어요. 사건 발생 7일 후 드디어 한국인 기술자들의 귀국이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9월 10일 오후 2시 반에 애틀랜타 공항에서 출발할 예정이었지만 갑작스럽게 연기되었습니다. 연기 이유가 알려지자 한국 국민들은 더욱 분노했어요. 처음에 공항까지 호송하는 과정에서 수갑을 채운다고 해서 우리 측이 반발했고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신체적 속박 없이 호송할 것을 지시했다고 외교부가 밝혔거든요. 한국 정부의 강력한 요구에 트럼프가 직접 지시를 내린 것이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범죄자 취급하지 말라는 한국 정부의 항의가 받아들여진 것이었어요. 9월 11일 이른 새벽 폭스턴 구금시설 앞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 언론진들과 가족들이 몰려와 있었고 미국 언론들도 카메라를 들고 대기하고 있었어요. 새벽 1시 드디어 한국인 기술자들이 수용시설에서 나왔습니다. 이들은 약속대로 수갑이나 쇠사슬 없이 평상복 차림으로 버스에 탔어요. 이는 추방이 아니라 재입국에 영향이 없는 자진 출국이라는 전례 없는 형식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지난 7일간의 고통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김태수 기술자는 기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미국에 오고 싶지 않아요. 우리를 범죄자 취급했는데 어떻게 다시 올 수 있겠어요? 동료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애틀랜타 하츠필드 잭슨 공항에 도착한 전세기는 한국 정부가 특별히 준비한 것이었어요. 기내에는 한국 음식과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고 외교관들이 직접 나서서 이들을 맞았습니다. 오후 2시 30분 전세기가 이륙했습니다. 316명의 한국인 기술자들은 마침내 고국으로 향했어요. 기내에서 이들은 서로를 위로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조지아에서는 이들이 떠난 후에 여파가 시작되었어요. 현대차 공장 건설 현장은 텅 비어 있었고 지역 상가들은 한국인 고객들을 잃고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현지 식당 사장 톰 브라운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한국인들이 떠나고 나서 손님이 반으로 줄었어요. 이 지역 경제가 얼마나 한국인들에게 의존하고 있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조지아주 경제개발청장 트립 톨리슨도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애틀랜타 올림픽보다 더 큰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예정이었는데 이제 모든 것이 불투명해졌어요. 미국 언론들은 이 사태가 미국의 외국인 투자 유치 정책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경제 전문가들은 이런 일이 반복되면 외국 기업들이 미국 투자를 꺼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9월 10일 출발이 한 번 연기된 진짜 이유는 한국인 기술자들이 고국 땅을 밟은 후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이 미국과 한국 양국에 미친 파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숙련된 우리 기술자들이 한국으로 돌아가지 말고 미국에서 계속 일하면서 미국 인력을 훈련시키는 방안을 검토해달라고 설득을 하려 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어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네티즌들조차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일부 노동자들한테 조지아 노동자들 계속 훈련시켜 달라고 했다고? 진짜 미친 소리 아닌가? 쇠사슬로 묶어놓고서 이제 와서 나무라고. 이게 정상적인 나라가 하는 일이야? 한국 국민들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어요. 우리를 뭘로 보는 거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미국에 대한 실망과 분노가 쏟아졌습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트럼프가 자신의 정책 모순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미국 경제 전문가 로버트 존슨은 CNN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관세 때문에 얼마나 많은 자동차 공장이 건설되고 있는지 찾아봤는데 현재 건설 중인 공장은 현대차뿐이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말 그대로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는 유일한 자동차 회사를 쫓아낸 겁니다. 이는 정말 아이러니했어요. 트럼프가 그토록 원했던 제조업 복귀의 상징이었던 현대차 공장을 자신의 손으로 망친 것이었거든요. 미국의 유명 경제 블로거 제시카 윌리엄스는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자해 행위라고 혹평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기술자들은 한결같이 다시는 미국에 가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이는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한국인들은 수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결코 잊지 않았고 그때마다 더 강해져 왔거든요. 현대차는 결국 최대 3달간 배터리 공장 건설이 지연될 것이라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신뢰의 상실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대미 투자 기업의 전문 인력들을 위한 새로운 비자 협정을 검토하겠다고 했지만 이미 깨진 신뢰를 회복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았어요. 조지아주는 애틀랜타 올림픽보다 더 큰 경제적 가치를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8,500개의 일자리와 수십억 달러의 투자가 불확실해졌고 지역 경제는 큰 타격을 받았어요. 이 사건은 단순한 이민 단속을 넘어서 동맹국 간의 신뢰와 경제 협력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준 뼈아픈 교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에게는 우리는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각성을 안겨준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 이민법 위반 사태를 넘어 외교 현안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80년 동맹이었던 미국과 우리나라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